시편 제백삼십오 편. 주께서 위대하시며 우리 주께서 모든 신들 위에 계심을 내가 아노니, 주께서는 무엇이든지 친히 기뻐하시는 것을 하늘과 땅과 바다들과 모든 깊은 곳에서 행하셨도다. 그분께서 수증기를 땅 끝에서부터 올라오게 하시며 비를 위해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자신의 곳간들에서 끌어내시고, 그분께서 수증기를 땅 끝에서부터, 땅 끝, 땅 끝, 땅 끝이요. 땅이 이렇게 있고 끝이 있다는 거죠. 끝이. 이게 둥근 공이었다면은 끝이 없어 무한궤도이기 때문에 끝이란 표현을 애초부터 쓰지를 않으셨지요. 땅 끝. 오 이스라엘의 집아, 주를 찬송하라. 오 아론의 집아, 주를 찬송하라. 오 레위의 집아, 주를 찬송하라. 주를 두려워하는 자들아, 너희는 주를 찬송하라. 예루살렘에 거하는 주를 시온에서부터 찬송할지어다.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오 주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지혜로 하늘들을 만드신 분께 감사하라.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땅, 땅을 물들 위에 펴신 분께 감사하라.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큰 광채들을 만드신 분께 감사하라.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큰 광채들, 해와 달을 말하는 낮을 다스릴 해를 만드신 분께 감사하라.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밤을 다스릴 달과 별들을 만드신 분께 감사하라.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자, 우주를, 우주까지 만드셨다면, 그 지평을 넓히셨다면은 이런 시편 구절에도 당연히 무슨 블랙홀이 나오고 웜홀, 뭐 빅뱅, 무슨 광년, 몇십 광년의 그 거리를 만드신 그 넓은 광대한 지역을 넓히신 그분께 감사하라. 이런 식으로 계속 끝도 없이 나왔겠죠. 당연히 우주 그런 우주적인 시어들이 많이 나왔겠죠. 근데 이 성경 모든 구절에 그 우주에 관련된 것은 단 하나도 없단 말이죠. 안 만드셨으니까. 솔직하게 까놓고 말했어. 안 만드셨으니까 안 나온 거예요. 이 땅만, 땅에 관한 일들이에요. 땅에 관한 일들이라고. 이 성경 말씀은 모든 게 이 땅에 이루어진 일들. 시편 제백삼십칠 편. 우리가 바빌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 참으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우리가 우리 하프들을 그곳에 한가운데 있는 버드나무들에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포로로 끌어간 자들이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요구하며 우리를 피폐하게 한 자들이 우리에게 휘락을 요구하여 이르기를 우리를 위해 시온의 노래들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하였기 때문이라. 내가 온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며 신들 앞에서 노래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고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소생시키시고 내 원수들의 진노를 대적하여 주의 손을 내미실 것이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내가 아침에 날개들을 취해 바다 맨 끝 지역들에 가서 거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참으로 어둠이 주를 떠나 숨지 못하며 오히려 밤이 낮처럼 빛을 내나니 주께는 어둠과 빛이 다 같으니이다. 내가 아침엔 날개들을 취해 바다 맨 끝 지역, 바다 맨 끝 지역. 이 땅이 둥글다면은 끝 지역이 있을 수가 없단 말이야. 끝 지역이 무한 이렇게 돌기 때문에 끝이 존재할 수가 없는 용어라고. 이렇게 한계를 지었다고. 여기서 여기까지 끝 지역. 여기가 몇천 킬로미터도 아니고 몇만 킬로미터가 이 땅, 이 땅에서 해가 돌고 달이 돌고 별들이 돌고. 그러니까 우리가 밤중에 깊은 산속을 걸을지라도 무섭지 않은 이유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말하기를 반드시 어둠이 나를 덮으리라 할지라도 밤조차 나를 밤조차 나를 두르는 빛이 되리이다. 밤 자체가 나를 덮는 빛이 된다. 참으로 어둠이 주를 떠나 숨지 못하며 오히려 밤이 낮처럼 빛을 내나니 주께는 어둠과 빛이 다 같으니이다. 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고 나를 시험하사 내 생각들을 아시옵소서. 또 내 안에 어떤 사악한 길이 있는지 보시고 나를 영존하는 길로 인도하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 쪽으로 기울어 불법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사악한 일들을 행하지 않게 하소서. 또 내가 그들의 맛있는 음식을 먹지 않게 하소서. 의로운 자가 나를 치게 하소서. 그것이 친절이 되리이다. 그가 나를 책망하게 하소서. 그것이 심히 좋은 기름이 되며 내 머리를 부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재난을 당할 때에도 내가 여전히 기도할 것이기 때문이니이다. 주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나이까? 혹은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중히 여기시나이까? 사람은 헛된 것과 같고 그의 날들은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으니이다. 오 주여, 주의 하늘들을 휘시고 내려오시며 산들의 손을 대사 그것들이 연기를 내게 하소서. 주께서는 자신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은 보존하시나 모든 사악한 자들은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주에 대한 찬양을 말하리니 모든 육체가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 무궁토록 찬송할지어다. 그분께서는 말의 힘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다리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주께서는 자신을 두려워하는 자들과 자신의 긍휼에 소망을 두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너희는 하늘들에서부터 주를 찬양하며 높은 곳에서 높은 곳들에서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그분의 모든 천사들아, 너희는 그분을 찬양하라. 그분의 모든 군대들아, 너희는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너희는 그분을 찬양하라. 빛을 내는 모든 별들아, 너희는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하늘들의 하늘들아, 또 하늘들 위에 있는 물들아, 너희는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주의 이름을 찬양할지니 이는 그분께서 명령하심에 그것들이 창조되었기 때문이라. 그분께서 또한 그것들을 영원 무궁토록 굳게 고정하셨으며 없어지지 아니할 칙령을 만드셨도다. 용들과 모든 깊음들아, 너희는 땅에서부터 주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수증기와 그분의 말씀을 성취하는 폭풍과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열매 맺는 나무들과 모든 백향목과 짐승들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들과 날아다니는 날짐승과 땅 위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통치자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과 청년들과 처녀들과 노인들과 아이들, 그들은 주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분의 이름은 홀로 뛰어나시며 그분의 영광은 땅과 하늘보다 높도다. 그분께서 또한 자신의 백성의 뿔, 곧 자신의 모든 성도들의 찬양을 높이시나니, 즉 자신에게 가까이 있는 백성, 곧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높이시는도다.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자, 우주가 있고 은하계, 태양계, 안드로메다, 수많은 블랙홀, 어떤 행성들, 어마어마한 행성들이 수십억 광년 거리 멀리 저 멀리 있는 이 대우주가 있다면은 당연히 그 내용들이 신랄한 그 구체적인 언어들이, 우주적인 언어들이 빠트림 없이 기록되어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진실하시니 없기 때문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귀는, 마귀는 그럴듯한 거짓말로, 지식으로 이런 함정들을 만들어내요. 사람들이 혹하죠. 어? 그래서 성경 말씀 틀리네, 성경 말씀 소설이네, 안 믿어. 성경 말씀을 안 믿고 그 거짓된 지식들에 속아 넘어갑니다. 사탄이 아담과 이브에게 어, 너희들이 죽지 않는다. 눈, 너희들이 눈이 열리고 이 열매를 따먹으면 지혜의 눈이 열린다. 이런 거짓에 속아 넘어가, 지금도 똑같이 그렇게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인생들이 그런 존재들이죠.
자, 시편 마지막 편을 이제 향해 가고 있는데 모든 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존재냐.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예요. 그 그룹들과 스룹들인가? 그 존재들은 매 순간 하루 종일 외치잖아. 하나님한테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찬양하는 존재들이단 말이에요. 우리 사람 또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음, 특별한 창조물로서 우리 창조물이죠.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야 할 존재들이다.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새 노래로 주께 노래하며 성도들의 회중 안에서 노래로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만드신 분을 기뻐하며 시온의 자녀들은 자기들의 왕을 기뻐할지어다. 그들은 춤추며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고 작은 북을 치며 하프를 타며 노래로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시편 제백오십 편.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그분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그분의 강력한 행적들로 인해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의 뛰어난 위대하심에 따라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그분을 찬양하며 비파와 하프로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작은 북을 치고 춤을 추어 그분을 찬양하며 현악기와 관악기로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로 큰 소리 나는 심벌즈에 맞추어 그분을 찬양하며 높은 소리를 내는 심벌즈에 맞추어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숨이 있는 모든 것은 주를 찬양할지어다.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이 시편은 작은 성경이라 할 만큼 성경, 축소된 성경이라고 봐야 돼요. 모든 찬양과 모든 교리와 그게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편만 보더라도 지극히 이 땅에 관한 사건들과 이 땅에 관한 스토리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과들, 이 땅에 관한 내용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일 저 허황된 어떤 다른 차원의 이 우주, 이 무궁무진한 대적 이 우주가 있다면은 분명히 이 시편에도 그 현란한 우주에 대한 그 관여가 당연히 있다고 봐요. 근데 이런 방구도 없거든. 단 일도 없다고. 그건 뭘 말하느냐. 창세기부터 일관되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끝까지 일관되게 이렇게 말씀되어진 이 땅에 관한 일들이라는 거죠. 이 땅에 관한 일들밖에 없다는 거죠.